세계 최고의 볼링 유망주들을 만나는 시간, 많은 볼링 팬들의 시선이 대한민국 인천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 IBF 세계 청소년 볼링 선수권 대회, 지금부터 여자 4인조 결승 경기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의 대결을 인천광역시 서구에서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캐스터 김태범입니다. 오늘 이 경기 중계방송은 조윤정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이번 대회 현재까지 총 3개의 금메달의 주인공들이 가려졌는데요. 남녀 개인전에서는 독일과 싱가포르가 각각 1개의 금메달을 가져갔고, 그리고 혼성 4인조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이번 대회 첫 금메달 소식을 전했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정말 이렇게 큰 대회에서 또 개최국에서 금메달을 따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 축하드립니다.
네, 대한민국 4인조 팀에게 다시 한번 축하의 말을 전하면서 오늘 네 번째 결승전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함께 하실 경기는 이제 여자 4인조 결승이 되겠는데요. 디펜딩 챔피언 싱가포르와 그리고 이에 도전하는 말레이시아의 대결이 성사됐습니다. 자, 동남아 국가의 또 맞대결이 성사됐는데 이 대결도 상당히 좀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시아 정상급 선수들입니다.
네.
네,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 그리고 이 선수들이 지금은 이제 세계 정상에서 항상 성적을 내고 있는 선수들이거든요.
예.
네, 좋은 관람이 될 것 같습니다.
21세 어린 선수들이지만 이미 뭐 오랜 기간 국가대표로도 활약을 하고 있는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 선수들의 또 경쟁을 지금부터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총 7개 종목의 결승전이 차례로 펼쳐지고 있는 이번 대회 마지막 날 일정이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는 총 38개 나라 450명의 선수들이 참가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개최국 대한민국은 이번 대회 이제 혼성 4인조 금메달을 포함해서 금메달 1개, 동메달 3개라는 또 성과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여자 4인조 양팀의 기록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예선 2위의 말레이시아, 예선 4위의 싱가포르였고요. 본선 성적은 싱가포르가 A조 1위, 말레이시아가 B조 1위였습니다. 자, 준결승에서 싱가포르는 노르웨이 상대로 2대0 승리, 그리고 말레이시아는 콜롬비아 상대로 2대1 승리를 거두면서 이 과정을 통해서 오늘 결승 진출에 성공해 있습니다.
지금 이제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는 약간 공통된 점이 있다 그러면 굉장히 조기 교육, 그러니까 어린 시절부터 선수들을 교육시키는 커리큘럼이 굉장히 기본기가 탄탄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런 성과들이 지금 이제 청소년, 나중에는 이제 일반 선수 이제 국가대표까지 가면서 성적을 꾸준히 내고 있습니다.
청소년 선수들에게 있어서 또 전폭적인 지원이 이루어지면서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선수들을 지켜보면서 육성하는 시스템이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에 좀 정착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세계를 대표하는 볼링 선수들을 가까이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직접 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Malaysia, being the highest seed, has decided to start on lane 9.
자, 싱가포르가 2년 전 여자 4인조 금메달 팀인데 당시 이제 금메달 멤버 중에 오늘 결승전에 출전하는 선수가 3명이나 포함되어 있어요.
아, 네. 일단은 예선과 본선을 치르는 것을 보면서 굉장히 탄탄한 팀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 카일린, 아리안테이, 닝테이, 콜린 피 2년 전 우승 멤버들을 포함해서 이번에는 누르 이르디나 빈테 하즐리 선수까지 가세를 하고 있는 싱가포르 여자 대표팀입니다.
근데 또 아리안테이 선수는 또 개인전에서 금메달을 목에 건 선수이죠.
그렇죠.
네.
오늘 아리안테이 선수는 이 경기를 통해서 이번 대회 2관왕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 한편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18년 청소년 볼링 선수권 대회 여자 4인조 동메달을 땄었던 팀인데요. 6년 만에 이 종목에서 또 메달을 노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뭐 은메달은 확보가 돼 있으니까 예, 금메달에 또 도전하는 말레이시아 대표팀이 되겠습니다.
지금 양 팀의 선수들은 아시안 투어라는 투어 경기를 계속 출전을 하고 있고요.
예.
서로 아마 너무 전력들을 서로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뭐 많이 만나봤던 상대를 너무나 잘 파악하고 있는 선수들에게 맞대결이기 때문에 좀 더 어려운 승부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여자 4인조 결승전 말레이시아의 첫 투구로 출발합니다.
네, 일단 누르 하지라 람리 선수가 일단 리더로 출발을 했습니다.
네. 자, 아무래도 이제 네 선수가 차례대로 나오는 이 오더가 참 중요할 텐데 리드오프 그리고 나중에 또 앵커까지 맡게 될 세컨 주자가 상당한 역할을 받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1번부터 4번까지가 투구를 하고요. 일단 9프레임에서 1번, 그리고 2번의 선수가 또 10프레임을 치게 되기 때문에 이 짜임새가 굉장히 구성이 탄탄해야지만 팀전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예. 네, 1프레임 총 8핀 출발하고 있는 말레이시아입니다. 누르 하지라 람리 선수가 오늘 리드오프를 맡고 있는 말레이시아입니다. 이어서 싱가포르의 첫 투구를 보죠. 싱가포르의 리드오프는 콜린 피 선수입니다. 이 콜린 피 선수가 바로 2년 전 청소년 볼링 선수권 대회 4관왕을 차지했던 인물이에요.
네.
네 종목 출전해서 당시에 네 종목 모두 금메달을 따냈었는데요. 오늘도 여자 4인조의 역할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군요. 첫 프레임 스트라이크.
네, 첫 투구는 살짝 안쪽 투구가 됐는데 럭키가 따랐네요. 네.
약간의 또 행운이 깃들여지면서 기분 좋게 1프레임 출발을 알렸던 싱가포르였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단계적인 교육의 효과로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경력이 화려한 선수입니다.
네. 자, 말레이시아의 두 번째 주자 아다니아 모하드 선수입니다. 아다니아 모하드 레드조안. 이 선수는 지난해 아시아 주니어 선수권 대회 개인전 금메달을 따냈던 선수이기도 합니다. 2프레임 스트라이크 말레이시아.
네.
이렇게 좀 이른 타이밍에 첫 스트라이크가 나오면 경기를 풀어가는 데 있어서 심리적으로 상당히 꽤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아리안 테이 선수가 지금 싱가포르 다음 주자인데요. 자, 왼쪽, 오른쪽에 각각 두 개씩.
네, 빅포를 남겼네요.
그렇습니다. 이번 대회 여자 개인전 우승자 아리안 테이 선수입니다. 총 8핀. 이제 3프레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말레이시아의 아니스 한나니 롬지. 이 선수는 2004년생 오른손 스트로커 선수입니다.
네, 조금 바깥쪽으로 투구가 됐습니다.
네.
네. 아직은 초반이라 그런지 이제 레인을 탐색을 하는 느낌이 듭니다.
오늘 총 7경기 중에 이제 네 번째 결승전이 이 경기인데요. 아무래도 뭐 경기를 치를수록 또 시간이 지날수록 좀 레인 변화도 준비를 좀 해야겠어요. 자, 싱가포르 스트라이크를 또 한번 알리는군요.
네, 싱가포르는 좀 굉장히 빠르게 경기를 진행을 하는 느낌이 듭니다.
네. 자, 왼쪽 세 핀을 처리한 말레이시아입니다. 3프레임 오픈이 기록된 말레이시아. 싱가포르의 닝테이 선수가 준비합니다. 자, 이 선수가 지난해 아시아 청소년 선수권 대회 여자 마스터즈 금메달을 따내면서 싱가포르 선수로서는 1985년 아델렌 위 이후에 38년 만에 대회 여자 마스터즈 우승을 차지했던 주인공이었어요.
아, 네, 그렇습니다.
4프레임 첫 투구 닝테이 7번이 남습니다.
올해 1월에 페루 리마에서 있었던 IBF 청소년 월드컵 여자부 최종 4위를 기록하기도 했었던 닝테이 선수입니다.
네, 싱가포르는 선수들을 굉장히 다양한 대회에 참전을 시키고 경험을 쌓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어린 선수들이 바로 성적을 내지는 않지만 경험을 삼아서 굉장히 큰 선수로 성장을 하는 그런 커리큘럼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7번 처리합니다. 4프레임 말레이시아 아델리아 누루 이르완 샤잘리 스트라이크입니다. 3프레임에 한번 끊겼던 스트라이크 흐름을 되살린 말레이시아. 이제 4프레임까지 모두 마쳤고 모든 선수가 한 번씩 감각을 경험했습니다.
이 말레이시아 선수들도 굉장한 롤모델을 또 대한민국 선수들로 롤모델을 삼고 있습니다.
뭐 롤모델, 뭐 라이벌 팀 하면 대한민국을 꼽는 팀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그럼요.
네.
이제 그만큼 이제 대한민국 볼링이 세계 정상에 있는 것입니다.
네. 싱가포르 5프레임 스트라이크. 콜린피. 콜린피 선수가 1프레임, 5프레임 두 번의 투구를 모두 스트라이크로 장식했습니다.
네. 스피드도 좋고 굉장히 볼을 야무지게 칩니다. 네.
말레이시아. 자, 10번이 메신저의 힘을 받아서 넘어가는군요.
메시지가 네.
이렇게 되면 더블을 기록하는 말레이시아.
일단 오픈이 두 번 있었는데도 일단 더블이 먼저 나와서 지금 말레이시아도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는 이제 박빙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리안테이. 아리안테이도 더블 성공. 이번 대회 여자 개인전 우승에 이어서 2관왕을 노리고 있는 카이린 아리안테이입니다. 자, 이제 중반부를 지나고 있는 첫 번째 게임인데 양팀 모두 더블을 기록하면서 분위기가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결승전은 3전 2선승제로 치러지겠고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리그전을 치지를 않고요. 양 팀에서 서로 한 레인에서 오픈으로 경기를 진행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한 경기가 끝나면 상대편 레인으로 옮겨서 다시 재경기하게 됩니다.
세 게임 중에 두 게임을 먼저 이기는 팀이 승자가 됩니다. 아다니아 모하드 레드주와 또 한 번의 스트라이크! 터키!
네, 이것으로 두 번의 실투로 오픈이 있었는데요. 네, 잘 막았습니다, 말레이시아.
예, 3프레임 오픈 후에 터키로 바로 만회하고 있는 말레이시아입니다. 이제는 7프레임 후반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누르_이르디나_빈테_하즐리. 이 선수가 이제 올해 싱가포르 국가대표 처음으로 발탁이 된 선수이기도 해요.
네.
아, 멈추지 않는데요. 싱가포르도 터키 성공. 아, 이런 분위기라면 어느 팀이 먼저 이 연속 스트라이크가 끊기느냐. 자, 이 부분이 첫 번째 게임의 승패를 가릴지도 모르겠습니다.
볼링에 있어서는 싱가포르 팀을 굉장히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네, 단계별로 여러 선수들을 다양하게 키워서 이렇게 쭉 계속 올려보내는 형식 커리큘럼이 너무 탄탄하게 잘 돼 있고 좋은 선수들이 꾸준하게 올라옵니다.
오, 또 가는데요. Four bagger.
네, 이제 말레이시아도 라인업이 끝났습니다.
네.
네.
앞서 주신 말씀을 좀 이어가 보자면 좀 그런 시스템이 잘 정착되면서 뭐 이미 오늘 결승전 출전하고 있는 이 싱가포르의 10대 선수들이 싱가포르의 국가대표 주축을 또 다 이루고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이 선수들이 또 청소년 국가대표만 나가는 게 아니라 세계선수권도 출전을 하면서 기회를 주고 또 경험을 쌓고, 예, 그렇습니다.
예. 8프레임 싱가포르 닝테이 선수입니다. 닝테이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네.
Four bagger 싱가포르. 아, 양보 없는 <laughs> 싸움인데요.
싱가포르 선수들이 릴리즈할 때 정말 거침없이 스윙을 하네요.
네.
네, 망설임이 없습니다. 네.
5, 6, 7, 8프레임 4bagger의 싱가포르였습니다. 이제 5bagger를 노리는 말레이시아.
지금 양 선수 4명의 선수들 중에 아대를 낀 선수는 한 명밖에 보이질 않습니다.
보통 이 여자 선수들 아대 착용은 우리나라 선수들에게 좀 두드러진 특징 아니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5bagger 가져옵니다.
자, 8프레임까지 동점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는 첫 번째 게임.
네, 말씀을 이어가자면 아대를 착용을 하는 것이 단기간에는 좋은 성적을 낼 수는 있지만 사실은 장기간적인 안목을 보자면 아대를 착용하지 않는 것이 좀 더 유리합니다.
네.
예, 감각도 훨씬 좋고요. 네.
현재 선수를 보면 뭐 유럽 선수, 북미 선수들은 물론이거니와 뭐 싱가포르나 말레이시아, 아시아 선수들도 이제 아대를 쓰는 선수가 거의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만 아대를 좀 많이 사용하는 상황인데 이 부분에 대한 외국 선수들의 좀 의아함, 궁금증이 많다고 하더군요.
네.
자, 싱가포르도 5bagger 달리고 있고요.
네, 정말 첫 게임부터 막상막한데요.
아, 이게 <laughs> 한치 앞을 내다보기가 좀 힘든 그런 후반부가 되고 있는 첫 번째 게임입니다.
<laughs> 네.
9프레임 먼저 스트라이크를 이어간 싱가포르였습니다. 말레이시아의 9프레임 누르 하지라 람리 갑니다.
조금 바깥쪽 투구 됐어요.
자, 얇아요.
네. 좀 타이밍이 빨랐습니다.
이렇게 되면 먼저 스트라이크 행진이 끊긴 쪽은 말레이시아입니다. 더블 우드가 서 있습니다. 2번과 8번. 오늘 리드오프 말레이시아의 역할을 또 수행해주고 있는 누르 하지라 람리.
네, 조금 빠른 타이밍이 바깥쪽 미스로 연결이 됐는데요. 네, 스페어 해야 합니다.
네, 스페어 성공. 9프레임의 양팀 행보가 엇갈리면서 싱가포르가 유리한 상황에서 10프레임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여자 4인조 결승전 3전 2선승제 결승전 첫 번째 게임, 이제 양팀 모두 마지막 10프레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싱가포르의 앵커 아리안테이 선수입니다. 프레임 첫 투구 역시 얇았습니다.
네.
싱가포르의 아리안테이 그리고 콜린피 선수가 이번 대회 또 여자 2인조에서 동메달을 따냈던 선수들인데요.
네.
함께 금메달을 또 노리고 있는 싱가포르입니다.
10프레임 두 번째 투구.
스페어 해야 하는데 <laughs> 이런 실수가 나왔습니다.
오호. 자, 이렇게 되면 싱가포르가 211점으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뜻밖의 지금 미스가 일어나고 말았어요. 가운데 5번이 덩그러니 남아 있었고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던 아리안 테이 선수였습니다.
네, 이거는 큰 실수 중에 실수인데요. 네. 거의 다 이긴 게임을 이제 지금 말레이시아한테 넘겨주는 꼴이 됐습니다.
이제 말레이시아가 역전이 가능한 입장이 됐습니다.
네. 오픈만 하지 않는다면 네. 1승을 말레이시아가 챙기게 되겠습니다.
아다니아 모하드 레드조안, 말레이시아의 앵커입니다. 첫 번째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처음에 게임의 출발은 조금 말레이시아가 불안했는데요. 마무리를 굉장히 또 침착하게 잘해줬습니다.
네.
네.
자, 9프레임 스트라이크 행진이 먼저 끊기면서 패배 직전에 위기에 몰렸었던 말레이시아. 하지만 10프레임 싱가포르 앵커 아리안 테이 선수의 오픈이 이 경기의 이 첫 번째 게임을 순식간에 뒤바꿔 놨어요.
네. 네. 굉장히 중요한 <laughs> 고지였는데 반드시 스페어를 했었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예.
네.
두 번째 또 한 번의 스트라이크! 이렇게 첫 번째 게임 승리는 말레이시아가 가져갑니다. 마지막 앵커의 역할, 막중한 임무를 맡고 있는 아다니아 모하드 레드주완 선수, 이 중압감을 이겨내고 두 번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아리안 테이 선수의 마음이 조금 무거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말았네요.
이제 이게 단판 게임으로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번 게임은 빨리 잊어버리고요.
네.
이제 다음 게임을 위해서 빨리 컨디션 조절을 해야죠.
3전 2선승제 결승전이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7핀이 넘어가면서 말레이시아 최종 점수는 221점입니다.
네.
Bowlers, Malaysia wins game one.
자, 9프레임, 10프레임
We will start game two shortly.
계속해서 좀 많이 흔들렸던 경기였는데 221대 211로 첫 번째 게임은 말레이시아가 승리로 가져갔습니다. 게임 스코어 1대 0이고요. 양팀의 결승전 잠시 후에 두 번째 게임으로 이어드리겠습니다.